박수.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발표할 책은 나는 나를 바꾸기로 했다라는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학교에서 학기마다 책을 한 권씩 시켜줬는데 제가 그때 무슨 책을 읽을까 고민하다가 이 책을 발견, 발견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처음 시켰을 때는 제가 예전에 발표한 나의 하루는 새벽 네 시 반에 시작된다나 유리멘탈을 위한 심리책 같은 내용일 거라고 예상하고 시켰는데 생각보다 책이 많이 지루하고 흥미를 가질 만한 내용이 없어서 실망스러웠습니다. 살짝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 같은 느낌이 났습니다. 어려운 단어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비슷했고 저의 나이대와는 안 맞는, 안 맞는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책의 단점에 대해 계속 말하고 있는데 이 책의 장점을 말한다면 중간중간에 그림이나 사진을 넣고 명언 또는 그 장에 대한 그 장에 대한 것을 문장으로 간략히 정리해줘서, 정리해줘서 넣어줘서 좋았습니다. 넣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같은 거, 포인트나 중요한 부분은 파란색 글씨로 강조해주고 여러 사례들을 말해줘서 기억에 오래 남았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사회에 적응하고 다른 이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다 자신의 개성을 잃는 이들이 있다. 하지만 이와 다르게 자기 내면을 살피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무조건 맞추려고 하지 않는다. 그로 인해 약간의 소외감이나 우울감을 느낄 수 있지만 그것은 자신을 포기한 사람들도 우울해진다, 그것, 우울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 맞추기보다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산다라는 내용입니다.
훌륭한 말씀이네요.
제가 이 부분이 기억에 남았던 이유는 저는 최대한 다른 사람에게 맞춰 살려고 노력, 노력하는데 그렇게 해서 얻은 소속감이나 인정, 인정받는 것은 그 순간은 행복하겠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그런 부분에서 외로움을 느끼고 허무함을 느낀다는 것이라는 말이 인상 깊고, 인상 깊고 기억에 남았습니다.
제발.
이 책의 별점은 삼 점입니다. 이유는 책을 읽으면서 머리에 들어오는 느낌이 아니라 머리를, 머리에 우겨 넣거나 스쳐 지나가듯이 스쳐 지나가듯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삼 점을 주었습니다. 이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별점.